안녕하세요, 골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카드는 2019년 우리카드 총 결산 랭킹 top 5입니다. 우리카드는 작년부터 카드의정석 시리즈가 굉장히 핫했죠. 그래서 그런지 1위부터 5위까지 모두 카드의정석 시리즈로 all kill을 했습니다. 제가 카드를 소개하기 전에 5글자로 카드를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과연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일지 예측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5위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연회비 추모, 바로 카드의정석 뉴 우리 V카드인데요. 국내 2,000원, 해외 5,000원의 연회비로 요즘 보기 힘든 저렴한 연회비의 카드입니다. 연회비가 낮기 때문에 통합 할인 한도는 높지 않지만 생활 영역에서 다양하게 혜택이 제공되고요. 저렴한 연회비로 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강점인 카드입니다. 혜택을 봐보면 대형마트, 백화점, 주유, 병의원, 학원에서 5% 할인을 전원 실적에 따라 월 최대 10,000원까지 혜택이 가능하고요. 아웃백, 애슐리 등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25% 할인, 탐앤탐스, 스타벅스 카페에서 20%로 월 5,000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통신, 영화, 놀이공원, 호텔까지 혜택을 제공을 합니다. 혜택을 잘 보시면 다양한 업종에서 할인이 가능하고요. 통합 할인 한도 내 포함되는 영역 외에도 월 1회 제공되는 혜택이 많으니 2020년도에도 주목할 만한 카드입니다. 4위는 추가의 정석, 바로 카드의정석 위비온 플러스 카드입니다. 기존의 인지도가 높았던 위비온 카드에 워라밸 서비스 혜택을 플러스하여 출시된 카드입니다. 온라인 결제를 포함한 모든 국내 가맹점에서 5% 할인으로 최대 6만원 할인 혜택이 제공되고요. 이 높은 할인율과 통합 할인 한도를 동시에 가지고 간 카드입니다. 해외 이용 금액은 3% 할인으로 국내 통합 할인 한도와 별개로 5만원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 국내 해외 이용금액 할인 한도와 별도로 생활 밀착 서비스로 교통과 통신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요. 새롭게 추가되었던 워라밸 서비스의 경우는 미용, 서점, 레저 스포츠 혜택은 물론 인천공항 라운지까지 이용할 수 있으니 전월 실적만 꽉꽉 채워서 쓰신다면 쏠쏠하게 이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3위는 포인트가 짱! 바로 카드의정석 포인트입니다. 모든 가맹점에서 0.8%에서 5%까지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적립형 카드인데요. 특히 특별 적립에서는 고정비 영역인 교통과 통신에서 무려 5%로 최대 혜택을 적립을 해주는 아주 인상적인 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편결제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주요 간편결제 이용 시 3%로 추가 적립이 가능한 카드입니다. 전월 실적에 따라 10,000원에서 50,000원까지 특별 적립이 가능하고요. 기본 적립은 0.8%로 무제한으로 적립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2위는 삶의 원동력, 바로 커피이죠. D4 카드의 정석입니다. 카드 혜택 중 꾸준히 사랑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커피 할인이죠. 저희가 계속 랭킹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5위 안에 커피 할인을 메인으로 하는 카드가 꼭 들어가 있을 정도니까요. 이 카드도 커피 할인을 메인으로 높은 할인율을 세팅한 카드입니다. 4대 커피 브랜드인 스타벅스, 폴바셋, 커피빈, 투썸에서 무려 55% 할인을 제공을 하는데요. 또 이 카드가 재밌는 게 교통에서 33%, 편의점에서 11% 할인이 되는데 이 두 자리의 할인율을 같은 숫자로 배치했다는 게 귀여운 포인트입니다. 각 영역별 할인 한도는 제한되어 있지만 할인 횟수는 제한이 없다는 것이 장점인 카드입니다. 대망의 1위는 이 카드 몰라? 바로 DA 카드의 정석입니다. 1위는 역시 이 카드가 선정되었습니다. 무조건 할인 카드이면서도 공항 라운지 혜택이 추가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카드이죠. 모든 가맹점에서 전원 실적 상관없이 0.8% 적립비를 제공하고요. 생활업종인 음식점, 편의점, 동물병원, 미용실 등등에서 특별 할인 1%를 제공합니다. 특별 할인 가맹점이 일반 카드사에서 생활업종을 지정하는 것보다 굉장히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 인천 김포공항 라운지를 연 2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여행을 즐기면서 큰 금액을 결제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사회초년생들에게 추천하는 카드입니다. 그럼 저렴한 연회비로 주목할 만한 카드 5위인 카드의정석 뉴 우리 V카드와 바람직한 워라밸 혜택 서비스가 추가된 4위의 카드의정석 위비온 플러스 카드, 최대 5% 적립이 가능한 카드의정석 POINT, 커피 할인이 메인인 2위의 D4 카드의정석, 강적의 무조건 할인 카드인 1위의 DA 카드의 정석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시리즈가 1위부터 5위까지 평정하는 건 전에 없던 모습인데요. 그만큼 이 시리즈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걸 실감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궁금한 내용은 카드고릴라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카드고릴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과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까지 해주시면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보내드릴게요. 안녕!